안녕하세요. 산골텃밭입니다. 여기 보시는 고추는 당조고추입니다. 당뇨를 조절해주는 기능성 고추지요. 예, 올해는 여기 고추 심는 곳에 심은 밭에 한 줄로 이렇게 몇 포기씩 예, 심었습니다. 색이 약간 노란색 띠는데 예, 이렇게 당조고추 커가고 있습니다. 이거는 앞전에 피해 입었던 예, 잎이고요. 옆에 여기는 가지고추, 이렇게 가지처럼 생겼죠? 색깔이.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음, 비타민이 풍부한 미인고추입니다. 여기 이렇게 커가고 있고요. 이렇게 쭉쭉 뻗어가네요. 이쁘게. 때깔이 정말 예, 이뻐요. 그리고 여기 키가 엄청 큰 청양고추, 네, 청양고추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. 여기는 풋고추 여섯 포기 심어 놓았습니다. 이렇게 한쪽에는 이렇게 저희들 매주 밭에 오면 이렇게 조금씩 따서 먹으려고 이렇게 심었습니다. 색깔도 그렇고 정말 이쁘네요. 엄청 잘 크고 있습니다.